마법이란 참 신기한 것이다. 고대부터 현재까지 내려져온 궁극의 마법, 그 길의 끝을 보고 싶구나. 오직 이 목표 하나만 보고 마법의 길을 걸어왔다. 지금이야. 이번에도 나를 막는구나. 허나 내 목표를 막는 모든 것을 부술 것이다. 그게 설령 나를 공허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인트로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늘은 RPG세계, 그중 마법세계에서 최강의 마법사를 목표로 하드코어 100일 생존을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 소개가 끝나기 전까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습니다. 그럼 RPG세계 100일 생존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근처에 바로 주민마을이 있어서 마을로 가줍니다. 근데 마을에서 못 보던 구조물들이 보입니다. 과연 뭘까요? 구조물 앞에 와보니 마법사의 탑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지금까지만 봐서는 뭐가 없는 평범한 건물 같네요. 와, 뭐야, 아이템 개꿀! 못 보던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오, 마법이 저장된 두루마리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걸 얻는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마법은 쓸 수 없습니다. 이 두루마리를 저장할 마법서가 하나 있어야 해요. 주문서를 만들기 전에 기본적인 아이템부터 만들어보죠. 돌을 16개 캐준 뒤에 돌곡괭이, 도끼, 검과 화로를 만들어줍니다. 처음으로 빛속성 마법사를 발견했습니다. 잡아보고 싶지만 하드코어라서 죽을 수도 있으니 최대한 조심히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보트를 만든 다음에 성법사를 보트에 태워줍니다. 그리고 최대한 구석으로 끌고 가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막아두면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 완성입니다. 빠르게 잡아줄게요. 꽤나 쉽게 잡았네요. 다행이에요. 생각보다 보상도 뭔가 많이 줬으니까 최강 마법사의 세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간단하게 식량을 확보하고 주민마을을 파밍한 뒤에 잠이 듭니다. 2, 3일차 앞에서 소가 있길래 잡다가 실수로 철골렘을 때렸어요. 죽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철골렘을 쓰러뜨립니다. 와, 씨, 진짜 깜짝 놀랐네. 아나. 이 철로는 철곡괭이를 만들어준 뒤에 바로 동굴에 와서 철을 캐줍니다.
사실 철이 그다지 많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적당하게 철 세트 정도만 만들어준 뒤에 이런 식으로 사슬을 제작하고 처음으로 강철 결속서라는 마법서를 만들었습니다. 고작 흔하지 않음 등급밖에 되지 않지만 초반에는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드디어 마법을 배워줄 차례입니다. 마법을 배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두루마리를 올리고 깃펜 버튼을 누르면 마법이 등록되고 이 마법은 계속 쓸 수 있습니다. 오, 신성한 일격. 좋네요. 4에서 5일차입니다. 주민마을 바로 옆에 있던 우민의 탑을 탐색하러 왔습니다. 몰래 들어가려고 하다가 지하 감옥에 오게 됐네요. 눈 앞에 보이는 spawner부터 부술게요. 그리고 또 다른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파밍하던 도중 마법이 부여된 검이 나왔습니다. 독분사 마법이네요.
오, 독분사 마법. 우와, 야, 뭐야 이거? <laughs> 개쩐다. 오, 야, 이 정도는 돼야 마법이지.
그럼 계속 올라가 보죠. 마법사들이 사는 탑에는 항상 무언가가 숨겨져 있거나 수상하다 싶으면 그곳에 아이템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도 수상한 곳을 발견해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쪽 위로 올라가면 이제 상자가 있을 거예요. 봤죠?
역시 제 예상은 들어맞았고 특별한 능력이 있는 반지를 하나 얻었습니다. 반지는 이런 식으로 특수 인벤토리에 장착해줄 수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던 중 우민을 한 마리 만났습니다. 근거리 우민은 초반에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마법을 쓰면 금방 잡을 수 있죠.
오케이, 거의 다 잡았어. 그렇지. 상자를 한번 볼까요? 와, 미쳤다.
거의 꼭대기층에 오니 비문 테이블이 있네요. 바로 마법서에 두루마리를 써줍니다.
이거랑 그리고 이거.
아마 이 위에 바로 보스가 있을 거예요.
일단 도구로 지져놓고 거미줄 설치. 거미줄.
거미줄을 설치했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마법과 검으로 때려잡아야 해요. 심지어 투명 마법까지 쓰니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상대입니다. 이 RPG 세계에서는 마법사한테 한 번에 죽을 수도 있으니 언제든 풀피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생각보다 쉽게 잡았고 옥상층에 있던 아이템들을 모두 파밍해줍니다. 6에서 10일차에는 바로 동굴로 와줬습니다. 철과 다이아몬드를 계속 캐준 뒤에 흑요석을 캐줍니다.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옥문을 만들어준 뒤에 양들도 조금 잡아주고 금신발과 가방을 만들며 지옥으로 갈 준비를 모두 마칩니다. 10일에서 12일차. 지옥에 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이 호글린 가죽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호글린의 가죽을 4개 이상 모은 뒤에 다시 동굴로 와서 인챈트 테이블을 만드는 데 필요한 흑요석을 캐줍니다. 그리고 인챈트 테이블에서 인챈트된 책을 하나 만들어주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에픽 등급의 상위 마법서를 만들어줄게요. 성공적으로 마법 부여 주문서를 만들며 마무리합니다. 13일차 마법서에 부여할 주문을 정리할 겸 아이템들을 정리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생각보다 정리할 아이템이 많고 주문서도 많아서 어쩔 수 없이 하루를 썼네요.
15일차입니다. 드디어 에픽 등급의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날입니다. 일단 있는 에픽 등급의 마법이란 마법들은 모두 등록해줍니다. 별로 쓸모없는 마법들은 앞으로 주문서를 얻으면서 천천히 바꿔줄 거예요. 자, 그럼 완성됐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죠?
오, 이거 좀 괜찮은데? 그 다음은 대회복.
에픽 등급의 마법까지 오게 되니 이제는 마나가 부족해졌습니다. 이 마나는 마법사용 로브와 액세서리에서 채워줄 수 있으니까 결국에는 또 파밍을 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그래도 이런 식의 좋은 마법도 있으니까 기분은 꽤 좋습니다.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되는 하루였습니다. 16일차. 이런 식으로 마법을 한 번씩 써보면서 여행길을 떠났습니다.
대회복 하면은 아, 뭐 다른 버프는 안 걸리고 그냥 회복만 된다는 건가 보다. 별론데?
그렇게 밤이 되고 기존에 있던 마법사의 탑과는 다른 탑을 발견하게 됩니다. 안에서는 기존 탑에 있는 아이템과 비슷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일 꼭대기층에는 이런 식으로 쓸데없는 장식용 문과 얼음으로 숨겨져 있는 상자가 존재했습니다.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내 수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1층이에요. 마치 이글루에 숨겨진 공간처럼 생겨서 눈을 걷어내니 바로 숨겨진 지하 공간이 나왔습니다. 지하실로 들어가자 얼음 마법사가 있었습니다. 마법에 맞으면 동상이 걸리는 까다로운 상대네요.
아, 야, 아직은 마법을 안 되겠다. 야, 가서 칼로 잡자.
오, 텔레포트 마법도 있었나 보네요. 사라졌습니다. 일단 지하실을 뒤져볼게요. 지하 2층까지 있으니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 와, 야, 여기도 지하 감옥 같은 느낌이다. 뭐죠?
역시 지하에도 아이템이 있었고 아이템들을 파밍해줍니다. 탑 밖을 나오니 무슨 북극곰이 있네요?
좋아, 이걸로 집어삼키기. 오케이.
그리고 그 뒤에 얼음 마법사가 숨어 있었습니다.
야, 독분사. 아, 근데 좀 데미지 약한 것 같은데? 그냥 때려! 때려! 때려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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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잡아!
아직까지는 때려잡는 게 좀 더 강한 편인 초보 마법사라서 그런가 보네요. 추가로 얻은 다른 마법들 중 쓸만한 마법만 골라서 주문서에 넣었습니다.
그래. 이제야 조금 마법사 날리는 것 같네.
17에서 20일차 얼음의 탑에서 얻은 아케인 에센스로 마나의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아직 마법과 관련된 갑옷을 입을 수 없는 저에겐 마나를 100이나 늘려주는 좋은 아이템이 될 거예요. 또 다른 우민의 탑을 발견해서 바로 공략해줍니다. 이번에는 저번보다 정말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 떨어지면 안 돼. 내려가기 귀찮단 말이야. 일단 잡아볼게요. 계속 검으로 잡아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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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언제 죽어? 잡아! 나이스.
그래도 마법을 두 번이나 썼어요. 이 정도면 근접전에서는 나름 쓸만한 마법을 가진 것 맞겠죠? 21에서 28일차에는 늪 안에 있는 불마법사의 오두막에 왔습니다. 찾는데 정말 오래 걸려서 애먹긴 했지만 그래도 찾아냈습니다. 이 불마법사는 저도 똑같이 마법으로 상대해줘야겠네요.
저쪽은 일단 계속 마법 쓰긴 하거든요. 자, 기회를 봐서 부식탄을 이렇게 날려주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언제 날렸어 이거?
상당히 아픈 데미지입니다. 역시 불마법사인가 싶네요.
그렇다면 이번에 배운 요새화 스킬을 한번 써주고, 오케이, 일단 빵을 먹어줄게요. 자, 계속 한번 싸워봅시다. 아, 몸에 불 붙은 거 좀 꺼주고, 그리고 반딧불이 때 한번 날려주고요. 숲의 광선! 아, 나 뭐 쓰냐? 오케이. 아, 뭐야, 마나!
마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근접전으로 가야 합니다.
포션 마시는 지금이에요. 한 대, 두 대, 세 대, 독마법까지 해서 마무리 해줍니다.
일단 싸우면서 번진 불부터 다 꺼줍니다. 생각보다 강해서 놀랐지만 그런 보스를 이겼으니까 제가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29에서 32일차 제가 있던 주민마을과 꽤 먼 거리에 있는 주민마을에서 또 다른 성법사를 만났습니다. 고드름창 마법을 한 대 맞춰서 동상에 걸리게 한 다음 바로 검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오, 돌풍이라니. 이번 성법사는 쉽지 않은 상대네요.
일로 와 이놈아, 이제 안 아파. 어? 잡아.
하지만 바로 잡아버렸군요. 이 정도 파밍했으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33에서 35일차 마법서에는 정말 쓸만한 마법만 넣었고 얻은 룬들과 아케인 천을 이용해서 마법 갑옷을 만들었습니다. 상의는 화염술사의 로브, 하의는 얼음술사의 바지입니다. 이게 무슨 짬뽕인가 싶겠지만 하나의 속성으로 통일하려면 같은 구조물 4개를 찾아야 합니다. 상당히 귀찮고 얼마가 걸릴지 모르는 작업이죠. 이제 최대 마나도 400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제가 원하는 마법들은 마음껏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침 또 다른 마을 근처에 무민의 탑이 있으니 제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테스트를 해봅시다. 보호 마법과 강화 마법을 걸어준 뒤에 올라가겠습니다. 물마법과 얼음 마법을 위주로 써줍니다.
바로 숲의 창, 그리고 고드름창. 어딨어, 어딨어? 어딨냐? 오케이, 저기 있고. 잡아, 잡아. 오직 마법으로만 평타? 라고 할 줄 알았죠?
좋아요. 이번에는 평타를 2대밖에 안 때렸습니다. 많이 강해졌어요.
마법사 신발과 투구를 만들기 위해서 나머지 아케인 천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의 룬을 써주면 성법사의 투구와 신발을 쓰면서 화염과 얼음 마법을 쓰는 만능 마법사 완성입니다. 36에서 45일차. 이제는 갑옷이 저를 좀 더 잘 지켜주게 하기 위해 지옥에서 경험치를 파밍하고 책장을 만든 뒤에 인챈트를 해줍니다. 레벨을 올리는 작업을 3번 반복해서 인챈트를 띄워줍니다. 그리고 이 사제 두 권은 탑에서 구했던 보호 인챈트 북을 써서 보호 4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all 보호 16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 정도면 나름 세계 최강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46에서 48일차에는 간단하게 상자를 정리하고 음식을 만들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49에서 52일차 엔더월드를 찾을 겁니다. 엔더진주나 블레이즈 막대기는 탑 안에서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쉽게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올 때 동안 엔더진주가 고작 2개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운이 좋은 케이스 같네요.
뭐야, 찾았냐? 어디야? 저기다. 오케이, 바로 가보자구.
한참 동안 유적을 헤맨 끝에 드디어 발견합니다. 아까 운이 좋은 케이스 같다고 한 것 취소하겠습니다. 어떻게 꽂혀있는 눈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뭐 그래도 어떻게든 개수를 잘 맞췄네요. 바로 들어갑니다.
뭐 군말 없이 바로 뛸게요. 슛!
53에서 55일차 엔더월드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엔더를 탐험하려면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되지만 마법으로 간단히 잡아줄 수 있죠.
이 고드름창 하나면 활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슉 쏘면은 펑 하고 터지거든. 일단 나머지도 빠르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랑 잘 맞춰서 그리고 저거까지 하면은 터지냐? 오케이, 끝이죠 이제. 엔더 드래곤 내려왔다. 지금! 야, 검 말고 이거 써. 그렇지. 독 분사해버리기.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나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 오! 오!
이걸 사네요. 역시 저는 최강 마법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계속 엔더 드래곤을 때리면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엔더 드래곤 너무 쉽게 잡았죠. 일단은 저기서 주는 레벨이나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레벨. 와, 야, 레벨 봐. 혼자 먹으니까 66레벨.
자, 이제 진짜를 찾으러 가볼까요?
56에서 65일차에는 엔더에 있는 마법서를 찾으러 가볼 겁니다. 근데 이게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릅니다. 일단 계속 찾고 찾을 뿐이죠. 그렇게 길도 이어주고 계속 앞으로 걸어갑니다. 66에서 70일차 엔더 신전인데 좀 많이 큰 신전을 찾았습니다. 눈이 하나밖에 없는 개미들이 득실거리네요. 빠르게 잡아줄게요. 신전 안에는 마법에 관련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일단 신전을 둘러보면서 뭐가 있는지 파악합니다.
오, 야 이게, 아이 왜 여기 있어? 아, 나 진짜. 이걸로 고드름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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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드름창. 왜 안 죽어? 그렇지.
1층에는 무려 엔더 골렘이 있었습니다. 주먹을 내려치면 블록이 부서지는 엄청난 놈이죠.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웬만해서는 원거리 마법 공격이 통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이 검으로 잡아줍니다. 근접전으로 들어가면 바로 밀어버리는 공격까지 있어서 마법사 같은 애들과는 다른 까다로움이 있네요.
오, 잡았다. 불타 죽었어 그냥.
그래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나름 쉬운 편이네요. 71에서 81차. 제가 아까 파밍했던 곳 근처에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숨겨진 문이 있었습니다. 함정 블록을 밟으면 실명이나 텔레포트 등등 디버프를 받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런, 또 골렘이 있네요. 이 골렘도 잡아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불장판을 깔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쏴줍니다. 그러다가 잡아요. 그냥 때려잡아. 때려잡아. 오케이, 잠깐 도망.
아니, 골렘이 한 마리 더 있어요. 이 골렘 두 마리를 한 번에 상대하기에는 제가 많이 약합니다. 조금 도망가서 상황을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에는 저 골렘 한 마리뿐이니까 상대할 수 있겠어요. 바로 잡아줄게요.
피통 늘리기! 좋아요. 이걸로 바로 그냥 때려잡습니다. 그냥 무조건 칼질. 나이스.
그리고 아까 있던 다른 골렘을 잡으러 가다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최강의 마법사의 마지막 일기라는 책과 여러가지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당장 읽는 건 힘들 테니까 갖고 다시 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가기 전에 남아있는 골렘을 잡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얘네는 뭔가 칼이 더 잘 통하는 것 같아. 그냥 칼로 때려잡아. 나이스.
81에서 91차 편지를 읽고 마지막 싸움이 될 것을 직감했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더 이상 강해질 수 없다. 지옥을 가도 엔더월드를 가도. 아, 나의 지식 욕구를 누가 충족해준단 말인가. 지식을 탐구할 수 없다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지루한 일이구나. 모든 마법의 집합체를 만드는 것에 성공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너무나도 큰 것을 치러버렸구나. 이 편지를 보는 누군가가 있다면 영혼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와라. 영혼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의 끝, 카타콤에 내가 있을 테니까. 나의 모든 마법을 합쳐놓은 완벽한 결정체를 주도록 하지. 나를 죽일 수 있다면.
있는 자원을 모두 털어서 갑옷을 수리해주고 엔더월드에서 얻어온 경험치로 곡괭이와 검을 인챈트 해줍니다. 인챈트를 마무리해주면서 카타콤으로 갈 준비를 모두 끝마칩니다. 90에서 98일차 드디어 카타콤을 향해서 나침반을 써봅니다. 저쪽 방향으로 가면 되겠네요. 얼른 가보죠. 저는 그렇게 빙하지역도 지나고 사바나를 지나서 사막의 작은 마을도 발견합니다. 아쉽게도 마법사의 탑은 없었지만요. 그리고 또 다른 사바나 지역 근처에서 무민의 탑을 발견해 소환 마법사를 상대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마법으로만 상대가 되더라고요. 정말 엄청난 발전입니다. 그렇게 어두운 동굴 속에서 드디어 카타콤을 찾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좀비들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었습니다. 과연 이 안에서는 몇 명의 사람들이 죽은 걸까요? 좀비들을 차례대로 상대해주며 카타콤의 제일 깊숙한 중심을 찾아갑니다. 99일차입니다. 카타콤의 중심에는 쓰러져 있는 해골 하나뿐이었습니다. 최강의 마법사는 허구의 이야기였을까요?
아니 뭐야, 이게 끝이야 그러면? 되게 김 빠지는 엔딩인데? 야, 어어 뭐야? 응? 다시 살아나는데요? 오, 뭐야?
해골을 건드리자 해골이 살아나면서 망자로 변했습니다. 데드킹이라는 왕으로 변해버렸네요.
와, 야, 진짜 보스가 나타났어.
마법을 엄청나게 많이 난사합니다. 저도 질 수 없으니 최대한 마법을 써주겠습니다.
좋아요. 이 마나 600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그냥 있는 스킬 다 박으면 돼요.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어디야? 내 뒤에 있냐 왜? 얘? 갑자기? 아니 이게 저놈만 있으면 상관없는데 주변에 몹들이 너무 많이 스폰돼. 이것도 막 마법인가? 약간 내가 쓰는 마법이랑 좀 많이 비슷한데? 쟤네? 막 독 걸고 독장판 깔고 뭐 소환하고 하니까. 앞으로 이 마법 한 번이면 된다. 가자! 오, 데미지 마!
데미지도 엄청나게 아픕니다.
잡아! 잡아! 나이스.
그래도 잡았어요. 근데 해골의 상태가 이 페이지가 있었습니다. 공중에 떠있는 상대라서 더 까다로운 상대가 되어버렸어요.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를 반복하니 어느새 데드킹은 거의 다 쓰러져 갑니다. 그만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반항이 너무 거셉니다. 까딱 잘못하면 제가 역으로 죽을 수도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제발 이제 죽어! 제발 죽어! 진짜 빨리! 아, 제발! 어딨어? 죽어!
보스를 쓰러뜨렸으니 남은 백스들도 모두 처리해줍니다.
이걸로 바꿔서 독분사 하면은 싹 다 죽어버리죠. 아, 좋았어.
좋아요. 드디어 데드킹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럼 보물과 최강의 마법서는 어디 있는 걸까요? 100일차입니다. 뒤편의 동상이 수상해서 블록을 캐자 숨겨진 공간이 나왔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무덤처럼 생겼네요. 그럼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정말 금은보화가 한가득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보물들이 들어있네요. 하지만 그중 최강의 마법사라는 편지와 이 피해 스태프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손이 막 떨리네요. 이것만 있으면 저도 최강의 마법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와, 엄청나게 강한 마법들 5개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와, 개사기 스킬 5개 그냥 저장돼 있네? 아, 이 정도면은 진짜 마법 여행 끝이라고 할 수 있죠. 세계 최강의 마법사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편지를 읽어볼까요? 지식에 대한 갈망을 끊을 수 없이 충족해 나갔다. 과연 이 방대한 지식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매일 고민하고 생각하며 그 끝을 향해 달렸다. 하지만 세상은 그것을 막기라도 하듯이 나를 막아섰고, 나는 이것을 부수기 위해 금단의 마법까지 손을 대며 죽어서도 죽을 수 없는 언데드, 데드킹이 되었다. 지식을 탐구하는 이여, 큰 힘을 원한다면 그 힘에 잡아먹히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라. 모든 지식의 끝은 공허일 뿐이니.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100일 생존기는 RPG, 그중 마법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생충 생존기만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벌써 구독자 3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제 목표인 5만 명까지 구독 부탁드립니다. 블던이었습니다.